단어 쓰기의 기초, 퍼즐 맞추기. 퍼즐을 맞춰라. 한 글자를 쓸 때는 그 단어의 자음과 모음 변형에 대해서만 신경 쓰면 되지만 한 글자 이상의 단어를 쓰게 되면 옆 글자와의 조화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. 간격이 멀지는 않은지, 서로 겹쳐지는 부분은 없는지 이 조건들을 충족하면서 글씨도 예뻐야 하죠. 그래서 캘리그라피를 글자의 퍼즐을 맞추는 일이라고도 표현합니다. 글씨를 쓰는 일이 곧 한 글자 한 글자를 퍼즐로 놓고 서로의 빈 곳을 찾아 조화롭게 끼워 맞추는 작업이기 때문이죠. 퍼즐이 잘 맞춰진 단어들을 보며 감을 익혀볼까요? 퍼즐 배우기. 난로, 맑음, 축하, 팔찌, 연두, 오늘이라는 단어입니다. 옆에 연습지에 붓펜을 이용해서 단어들을 자음과 모음, 받침들을, 위치들을 잘 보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글씨의 변형을 익히는 영상입니다. 글씨는 퍼즐이다. 난로. 각 자형의 빈 공간을 활용하여 서로 끼워 맞춰주는 거예요. 연, 두. 마찬가지로 자형을 보면서 서로 끼워 맞춰주는 거예요. 자음과 모음의 획수, 남는 공간, 받침, 빈 공간 등을 잘 보세요. 각도, 기울기가 잘못된 예예요. 퍼즐을 맞추다 보면 획의 길이 조절이나 위치 선정에 실패해서 잘못된 글씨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되면 가독성이 떨어져서 잘못된 글자로 익힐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해요. 빨강인데 빨캉으로 잘못 익힐 수가 있는 거죠.
글씨의 변형 6가지 요소가 있는데 굵기, 크기, 길이, 각도, 곡선, 속도 이렇게 6가지예요. 캘리그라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단어의 의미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서체를 사용해 예쁜 글씨를 쓰는 것이죠. 그러려면 글자를 이루는 자음, 모음의 서체를 조화롭게 변형하는 법에 대해 알아야 해요. 예쁜 서체들을 한 단어 안에 무조건 다 우겨넣는다고 해서 멋진 글씨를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. 지금부터 배울 내용은 바로 이와 관련된 것인데, 글자 안에서 자음과 모음이 서로 어울릴 수 있도록 글씨를 변형하는 방법인 굵기, 크기, 길이, 각도, 곡선, 속도 6가지 요소들에 대한 내용이에요. 이 밖에도 수많은 변형 방법들과 예외들이 존재하지만 우선 이 6가지 기본 요소들만 기억한다면 웬만한 글씨를 쓰는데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을 거예요. 먼저 굵기를 살펴볼게요. 강약 조절이 가능하다는 붓의 특징을 살려 가로 획이나 세로 획의 굵기의 변화를 주는 방법이에요. 즉, 한 글자 안에서 다양한 굵기의 획을 공존하게 하는 거죠. 이 방법을 통해 글자의 리듬감과 강약을 줄 수 있게 됩니다. 다음은 크기예요. 글씨 자체의 크기를 크게 혹은 작게 씀으로써 글씨를 변형시킬 수 있어요. 강하고 대범한 이미지의 단어는 크게, 귀엽고 소심한 이미지의 단어는 작게 쓰는 경우가 있겠죠. 혹은 글자 안에 한 가지 자음의 크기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글자의 이미지가 달라집니다. 다음은 길이에요. 자형의 길이나 가로획과 세로획의 길이를 길거나 짧게 조절함으로써 글씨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. 무조건 길게 늘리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. 자, 가끔 예쁜 글씨들을 보면 부드러운 곡선으로 길게 내려오는 획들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어요. 그걸 따라하기 위해 모든 글자의 획을 막무가내로 늘린다면 글씨가 어색해집니다. 가장 많이 실수하는 자음, 시옷과 지읒이 들어간 단어들을 통해 어색한 글씨와 잘 쓴 글씨를 각각 비교해 보세요. 첫 번째 시옷 같은 경우 송곳, 소망, 수요일, 잘된 예와 잘못된 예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죠? 밑에 조바심, 제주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음은 각도예요. 기울기. 글자 전체 또는 일부 가로획과 세로획의 각도, 기울기의 변화를 줌으로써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
각도의 기울기의 잘못된 예인데요. 간혹 각도를 과하게 틀면 글자의 뜻이 바뀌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. 꿈, 쏨으로 읽히죠? 다음은 곡선입니다. 직선인 획을 곡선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글씨의 분위기가 달라지는데 부드럽고 귀엽고 따뜻한 분위기를 담은 단어를 쓸 때 활용하기 좋은 방법이에요. 다음은 속도인데 글씨를 쓸 때 속도를 내보세요. 자연스럽게 글씨 안에 속도감이 담깁니다. 특히 내가 써야 할 문구가 속도를 표현해야 효과적이라면 더 좋겠죠?